안녕하세요. 심리 읽어주는 남자 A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바로 유튜버 심리학입니다. 이 유튜버 심리학이 뭐냐면 유튜버들은 과연 심리적인 문제를 앓고 있는가, 심리적인 갈등은 없는가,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어떤 식으로 해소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컨텐츠이고요. 오늘은 제가 소개 영상으로서 헬로우키라고 하는 유튜버를 통해서 그것을 타깃을 통해서 유튜버들의 어떤 스트레스나 받고 있는 환경들을 제가 오늘 심리학적으로 분석을 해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 시리즈부터는 직접 스튜디오에 모셔서 이야기도 나눠보면서 심리적인 어떤 케어가 필요한 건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심리를 멘탈을 자기가 관리하고 있는지, 스트레스 해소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인터뷰의 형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요, 제가 헬로우키의 유튜브를 통해서 오늘 유튜브가 롱런 할 수 있는 비결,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제가 심리학적으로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일단 타깃으로 헬로우키를 제가 정한 이유는 15년 정도 만난 굉장히 친한 형이기도 하고요. 제가 존경하는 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헬로우키를 정한 두 번째 이유는 2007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유튜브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롱런할 수 있는 비결을 심리학에서 어떻게 찾아보지? 라고 생각해서 헬로우키라고 하는 유튜브를 이렇게 지금 타깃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 유튜버들이 지금 겪고 있는 가장 힘든 문제 두 가지를 먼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유튜버들이 가장 겪고 있는 심리적인 문제 중에 악플과 업로드에 대한 심리적인 쫓김 현상, 이 두 가지를 좀 대표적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 오늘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헬로우키의 유튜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로우키는요, 일단 24,000 이상의 구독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1,400개 이상의 동영상이 올려져 있고, 헬로우키의 영상은 주로 테크, 이 테크가 뭐냐면 카메라, 그리고 뭐 핸드폰, 어떤 전자기기들을 구매해서 장단점을 알려주고 이 기계의 사양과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는 아주 전문적인 컨텐츠입니다. 그런데 이 컨텐츠를 2007년부터 지금까지 해왔다면 어마어마한 전문가로서 지금 지내고 계시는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과연 2007년부터 지금까지 하면서 멘탈이 흔들린 적은 없었을까? 스트레스를 받았던 적은 없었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두 가지를 살펴보면서 아, 롱런할 수밖에 없는 비결이 여기에 숨어 있었구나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심리학적인 분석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악플에 대처하는 자세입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심리학적인 정보 중에 아셔야 할 게, 사람에게는, 인간에게는 누구나 다 방어기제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 합리화를 사용하고요. 다 변명을 사용하고 다 자기통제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방법들 중에서 자기방어 중에서 가장 상위 등급에 있는 것을 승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승화가 뭐냐면 주먹을 사용해서 굉장히 폭력적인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폭력적인 사람이 사람을 때리거나 경찰서를 가는 것이 아니라 이종격투기를 하거나 권투를 하는 것으로 나의 폭력성을 승화시킨다. 이러한 표현이 굉장히 높은 등급의 방어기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승화의 방어기제보다 한 단계 더 성숙한 방어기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프로이드도 이야기한 방어기제인데요. 유머입니다. 이 유머의 형식을 사용하는 것이 어떻게 악플을 대처할 수 있을까? 이것을 알아볼 건데요. 프로이트, 굉장히 심리학에서는 떼놓고 말할 수 없는 정신분석학자 중에 하나죠. 정신분석학을 만든 창시자이기도 하고요. 이 프로이트가 처음에는 방어기제 중에서 억압과 저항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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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하면서 인간에게는 굉장히 많은 방어기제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 그것 중에 승화보다 더 높은 등급의 방어기제는 유머다, 이런 식으로 프로이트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머가 어떻게 악플에 대처하는 자세로 헬로우키와 연결되는지 들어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헬로우키의 어떤 컨텐츠에 달린 악플 중에 하나가 오늘 죽어라, 이러한 악플이 좀 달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악플을요, 오늘 죽으라니 나한테 어떻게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지? 라고 온전히 받아들이는 형식이 아니라 다음날 아침에 그 댓글에 답글을 답니다. 뭐라고 달까요? 유머의 형식을 사용해서 난 오늘도 살았어, 이런 식으로 유머의 형식을 빌려서 댓글을 다는 것을 제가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유머는요, 일단 웃긴 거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방어기제에서 유머라는 형식은요, 어떤 상황을 나쁘게 받아들이지 않고 위트 있게 가볍게 그 상황을 받아넘기는 것을 유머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야, 지금 그 댓글 웃기지 않잖아, 웃긴 거가 유머가 아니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할 필요가 있고요. 이러한 악플에 대처하는 형식 덕분에 유튜브를 2007년부터 지금까지 롱런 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첫 번째 방어 기제로 제가 심리학적으로 살펴봤고요. 두 번째는요, 업로드에 쫓기는 나의 심리적인 어떤 초조함 등을 좀 살펴봤습니다. 헬로우키가 생각보다 규칙적으로 생활하면서 9시부터 편집하고 어느 날 영상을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보통 이것들을 이제 혼돈 속의 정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오프라인으로 전문성 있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심리 전문가로서 청소년들을 만나고 상담을 하고 기업에 가서 강의를 하고 교육을 하는데 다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럼 이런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될 때 부산이나 제주도 그리고 뭐 어디 저기 경남이나 굉장히 먼 곳들을 가게 되면 2박 3일, 3박 4일 코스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집에 한 4일, 5일씩 못 들어오죠. 그 못 들어오는 시간 동안 유튜브는 당연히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영상은 그곳에서 찍을 수 있지만 편집을 하거나 그리고 영상을 업로드하거나 그런 것들을 신경 써야 하는 것들은 주로 이런 스튜디오나 집에서 가능할 것입니다. 그런데 밖에 나가서 이렇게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으면 아, 업로드 해야 되는데, 오늘 업로드 하는 날인데, 아, 오늘 영상 편집했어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저를 계속 몰아붙이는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헬로우키도 그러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더라고요. 2007년부터 지금까지 이걸 보통 번아웃이라고 합니다. 번아웃은 내 마음에 여유가 없어서 영상 편집이고 촬영이고 업로드고 다 때려치고 그냥 무기력하게 집에 있는 현상을 이야기하는데요. 2007년부터 지금까지 1400개가 넘는 영상을 올리면서 이 유튜브에 굉장히 에너지를 쏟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리는 효과는 심리적 에너지를 잘 챙겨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내 방에, 자신의 방에, 여러분들의 방에 정리정돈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방 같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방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들어오셔서 무언가를 찾을 때 굉장히 혼란스럽죠. 그리고 어떤 거 하나를 찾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못 찾고 나가시는 경우도 생기는데, 자기 자신이 자기 방에 들어가면 어떻죠? 어떤 물건이 필요하다 그러면 그것을 그 혼돈, 카오스 안에서 굉장히 잘 찾아내죠. 그것이 뭡니까? 이렇게 많이 무질서한 이 생활 공간 중에 자신만의 질서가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거 심리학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바로 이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업로드 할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 밤을 새서 업로드하고 편집을 할지언정 내 심리적 에너지를 여유 있게 잘 가지고 있으면 그 혼돈인 가운데서도 내가 질서 있게 업로드하고 촬영하고 편집할 수 있다. 제 영상 중에서 심리적 에너지를 갈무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것처럼 이 혼돈하지만 내가 업로드하는 시간을 지킬 수 없지만 조금 마음을 내려놓는 형식으로 어느 날은 업로드하는 날, 어느 날은 영상 촬영만 하는 날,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진 않지만 자신의 에너지를 어디다가 포커싱해서 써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심리학에서 분석을 해보자면 주의 집중이 필요하다입니다. 이 주의 집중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아침부터 여러분들이 지금 회사에 가고 지금 무엇을 하는 때까지 횡단보도를 건너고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면서 마주쳤던 사람들의 얼굴을 다 기억합니까? 네, 절대로 기억하지 못하죠. 그 이유는 뇌가 오늘 하루에 제한된 용량을 써야 하기 때문에 어디에다가 주의 집중을 하는 것. 그래서 나머지를 다 날려버리죠. 뇌가 무의식적으로. 이것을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거에도 똑같이 접목을 시켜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헬로우키도 몰아서 업로드하고 다른 때는 좀 쉬고 이렇게 주의 집중을 한 곳 한 곳에 해보는 것입니다. 제가 교육을 나가서 청소년을 만나면서 업로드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청소년들을 만나고 있는 전문가로서 그것이 좋은 현상일까요? 혹은 업로드를 하고 있으면서 외부의 강의 준비를 하고 있다면 그것이 과연 두 개가 다 잘 될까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멀티태스킹도 중요하지만 주의 집중을 통해서 내 심리적 에너지 갈무리를 통해서 유튜브를 롱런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 헬로우키의 어떤 유튜브에서 좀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유튜버 심리학에서는요, 헬로우키를 직접 모셔다 심리적인 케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스트레스를 받을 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유튜브가 롱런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지 직접 이야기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유튜브 심리학은 시리즈로 만들 예정이니까 지속적인 관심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